어디 살아요?
저 서울 삽니다.
음. 나 여기 슬, 여기 정만 좋은 집, 전집.
여기가 되게 유명하더라고요. 클랜원 내에서도. 저기만 가신다고.
홍진영 집 하면 다 알아요.
어, 여기 <laughs> 내가 지금 Give it to me a 월세, 월세로 살고 있거든.
아, 뭐야.
오.
아하하 월세. 아, 아니구나? 아하 자갈세. <laughs>
누나 마이크 줄일게요.
몰랐어요?
<laughs>
확인.
몰랐어요?
총 없고.
아무튼 반가워요.
네, 저도 반갑습니다.
자주 봐요. 제가 자주 못 들어와가지고.
그, 그렇죠.
<laughs>
포기할까요?
저기 에스더블유 방향.
에스더블유 방향이면 여기야?
네.
나 지금 가고 있는데?
여기 에스더블유.
저 빨.
아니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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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하나 기절. 그 집 하나 기절.
이 집 주황핑 일 층.
아, 에이알이 하나가 없네.
슬큰 집 한 번. 오케이.
어, 주황핑에서 움직이질 않는데 아예?
주황빛 싸운다. 아니, 아니, 아니.
응, 싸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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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
싸우는 거야. 음.
쟤 두 명 기절시켰다. 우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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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두 팀 더 있어.
형, 걔 아님? 걔 아님, 걔 아님.
아,
It's gone out of my life.
여기 한 세네 명 있었어.
여기 이 층에 하나.
오, 뭐야, 숫자, 짜, 짜! 뭐야, 이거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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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?
뭐야? 계단 아래.
어디야, 이 층이야?
야, 너는
그 계단 아래, 계단 아래. 나 그 계단 보이시죠?
어?
어, 죽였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요.
어.
여기 가서 파밍 좀 하실래요? 여기 뭐, 먹을 거 많은데? 아, 이미 하고 계시구나. <laughs>
형이 잡고 제가 하나 잡아서 끝난 듯? 바꿔.
아, 그래?
네.
어.
잠깐만.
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
그러면 그쪽 말 나가가지고 우측으로 가면 있어.
네.
우측. 아니, 아니, 그쪽 말고. 이쪽에, 이쪽으로 가서.
No, no, no.
뭐야, 어디 갔어?
구라핑? <laughs> 뭐야?
어, 뭐야?
아직 두 팀 더 있다, 두 팀.
아, 잠깐만. 나, 아, 팟, 그거 뭐냐? 그거 없냐?
오탄이 없으세요?
아니, 나 지금 백발 있으니까 괜찮아. 가자.
오케이. 나 요 앞에 저거 초록색 건물에 있어요.
음.
어, 우리 쏜 거야? 뭐지?
아니, 아니요. 쟤는 잡았어요.
이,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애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는데?
초록색 건물에 있었거든요?
네, 따끈, 따끈한 상태인데요.
어?
어디야?
거기 이 층, 초록색, 초록색 집 이 층에 있어요?
어, 진영아, 네가 보고 있는데 그 집 이 층에 있어.
네.
어딨지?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왔다 갔다 해, 지금.
나도 맛 좀 봐야겠다. 따끈따끈.
나이스.
하나 기절.
나이스.
오.
가자!
근데 기절이에요?
어? 얘 혹시, 오, 개꿀, 개꿀. 오탄도 챙겨가야겠다. 그러면, 그러면 또, 있,
여기 먹을 것 좀 있어요? 오 탄, 오 탄.
그러면 또 있다는 얘기지, 얘네 친구들.
네. 아직
우측, 우측, 우측. 진영아, 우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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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측.
음.
어.
안녕하세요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
이 누나 쇼핑 나왔는데 솔직히.
<laughs> 아까부터
안녕하세요.
잠깐만.
이거, 이거 타고 갈까요?
가시죠.
운전 제가 할, 할, 할까요?
제, 제가, <laughs> 제가 할게요.
제가 할게요. 어디 갈까요? 핀만 찍어주세요.
오케이. 여기 가시죠. 여기 노란, 파란 핑.
어디요? 파란 핀?
파란 핑. 가, 원 가운데.
삼집, 삼집, 강북 삼집, 강북 삼집, 진영아.
삼집.
아, 오케이.
어디가?
반대편으로 가버렸.
이렇게 가는 거잖아.
아, 맞아요.
어, 어, 맞네.
어, 편안.
그런구나.
좋습니다.
이거,
어, 차 대져 있다. 여기 있을 것 같은데요, 사람?
뭐야?
여기 제, 제, 아,
이거 젠인데 이거 모실래요?
네. 어, 앞에 사람 싸운다. 돌아갈게요. 지금 앞에 막 차 대져 있거든요. 왼쪽으로 좀 돌게요.
네. 어, 카구팔
어, 쏜다, 쏜다.
어, 싸요.
괜찮아요. 안 맞을 거예요.
아, 아직 안 맞았어요. 소리 먹을 수도 있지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아, 얘가 미끄러져.
누나 저 버리신 거 아니죠?
아니에요.
어, 애들 붙었다!
어, 진짜, 어, 깜짝했다.
어, 기다려요.
살려줘!
아! 야! 야! 아! 어, 제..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안 돼!
네.
개웃기네, 아.
아, 누나, 기다려요.
<laughs>
나이스.
저 새끼 왜 이렇게 많이 맞- 마- 그렇게 많이 맞았냐? 나이스.
제 거 다 드세요.
<laughs>
<laughs> 아, 아, 슬프다, 뭔가. 아, 왜 이렇게 슬프지, 뭐가? 아, 그래, 잘, 잘 먹겠습니다.
아, 네. 제가 많이 먹어놨는데.
누나 포친키 다 먹었잖아요.
어, 에이알 보정기도 있어.
어, 맛있어. 너무 쓸쓸하고 외롭다. 혼자 사는데.
어, 그- 근데 죽지 마세요.
저, 이렇게 혼자 하게 하고.
저 처음으로 클랜원한테 버스 좀 타볼게요. 오! 저기 엠 방향에 상자 보상, 보상.
아, 먹으러 갈까요?
얘들아, 얘들아.
네.
죽, 죽지 말라면서 airdrop 먹으러 가래.
죽지 마세요.
<laughs>
보급 상자! 보급 상자 줄여서 보상이에요.
어, 여기 어디 같은데 아닌가?
어?
네.
어, 저기 있는데. 어, 그냥 가세요. 그냥 가세요. 이거 먹지 마세요. 어, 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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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죄송해요.
나는, 어!
어, 제가 죄송해요. 어떡하지? 안 돼요. 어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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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떡해요.
오, 나이스.
까비. 너무 불쌍하게 죽었다. <laughs>
제가. <laughs> 와, 근데 그 와중에 기절을 시키세요.
나 저희 항상 신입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.
어.
<laughs>
라리야.
잠깐만. 아, 나 아까 나 어, 어, 어떻게 죽었나 보느냐고.
음, 그랬구나.
형, 총 맞아 죽으셨죠?
총 맞은 것처럼 정신이 너무 없어. 웃음만 나와서 그냥 웃었어. 그냥 웃었어.
음.
그냥 허탈하게.
아까도 갈래?
가자, 가자. 페카도 가자. 나 페카도 좋아해.
나 권유령 옆에 붙어 있어야지.
어?
아, 권유령 잘해가지고 옆에, 아, 누나 옆에요?
내 옆에 붙어 있어. 응.
아, 근데 진영이가 되게 저런 데서 살아남는 루트를 잘 짜.
네.
아, 포친키.
포친키 이런 데서 보면은 살아남아 계속.
형, 저, 저걸 한 번도 못 보던데?
어.
보면, 보면 시체들이고 막.
아니, 나 적을 보려고 하는데 적들이 내 앞에 안 나타나.
따라다녀야겠다, 앞으로.
나 오더는 기가 막히게 잘하지. 나만 따라와. 체육관으로 가지야.
체육관 셋이 가라.
아, 형.
난 카지노 갈게.
형, 카지노 같이 가실?
그래.
너 정말 나쁜 아이구나.
이- 이렇게 나만 버린다고?
건물 치지 마.
부끄러워요, 너무 부끄러워요. 난 몰라요. 당신만을, 당신만을 기다려요. 부기 부기 부기맨.